대림절묵상 십이월 구일 화요일. 라합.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 주었음이니라. 여호수아서 육 장 십칠 절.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첫 발을 딛고 길갈에서 가장 먼저 할례를 행합니다. 여리고성 앞에서 행한 할례는 전투력의 상실이었습니다. 급한 여리고 전투라도 끝내놓고 했으면 좋으련만 여호수아는 먼저 언약 백성으로 정체성을 회복하길 원했습니다. 상처가 아물기를 기다리는 동안 갑자기 성문이 열리고 적군들이 쏟아져 나오면 막대한 피해를 입을 것이 뻔합니다. 할례가 빨리 낫기를 얼마나 기다리며 기도했을까요? 어머니들도 아내들도 자녀들도 그렇게 기도하며 숨죽이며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매일 내리던 만나도 더 이상 내리지 않아 가나안의 소출을 먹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약속의 땅이라고 들어가 봤더니 철옹성 여리고가 버티고 있었습니다. 여리고성은 이스라엘 자손을 막으려고 굳게 닫혀 있었고 출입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여호와께서 알려주신 방법대로 군사들을 진군시킵니다. 하루 한 바퀴씩 엿새 동안 여리고성을 돌다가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다가 길게 부는 뿔나팔 소리에 맞춰 함성을 질렀습니다. 여리고성은 무너졌고 언약 백성들은 일제히 진격하여 성을 점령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빼놓을 수 없는 수훈 공로자가 있습니다. 창녀였던 라합입니다. 그는 앞서 여호수아가 보낸 정탐꾼을 피신시켜 주었습니다. 이때 라합의 신앙 고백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 아래에서도 하나님이시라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라합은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하고 하였는데 라합은 그 믿음과 행위로 건짐을 받았습니다. 여리고 전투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이방 여인 창녀 라합의 도움으로 승리한 것입니다. 거룩한 정복 전투의 첫 공로자가 이방 여인이라니, 그것도 창녀라니 언약 백성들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구속사에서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말에 이어 창녀 라합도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기다리, 우리가 기다리는 그리스도의 생명의 계보에는 그 어떤 차별도 그 어떤 혐오도 없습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습니다. 보아스는 다윗의 증조 할아버지입니다. 상천하지의 하나님을 그대로 믿은 라합, 그가 창문에 내건 붉은 줄, 구원의 표징이 되어 자신뿐 아니라 그의 가정을 구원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라합의 인생은 어떤 사람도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주님, 인생의 과거 이력에 매이지 않으시며 미래로 초대하시는 소망의 주님 감사합니다.
과거가 아니라 약속의 소망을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새로운 믿음의 계보, 생명의 계보를 이어가는 믿음의 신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 가운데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믿음의 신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